안녕하세요. SEBIO입니다. 오늘은 프리미어 프로에서 건물에 매달려 있는 글자 만들기 3D 카메라 트래킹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프리미어 프로를 열고 시퀀스 만들어서 영상 하나를 타임라인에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재생을 해보면 자, 이렇게 건물이 앞으로 다가오고 있죠. 자, 요거를 여기에 이만큼 안에 글씨를 넣어 보겠습니다. 먼저 영상 안에 박스를 먼저 칩니다. 자, 펜 도구 밑에 보면 사각형 도구 있죠. 선택을 하고 자, 클릭 드래그를 해서 자, 이렇게 박스를 하나 쳤습니다. 자, 박스를 치면 여기 효과 컨트롤 밑에 이렇게 모양 하나 생기죠. 자, 여기를 열어 보겠습니다. 자, 열고 지금 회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자, 클릭해서 약간 빨강색으로 이렇게 해주고요. 자, 그리고 밑에 내려보면 여기 불투명도가 있습니다. 불투명도를 밑에 있는 영상이 보이도록 저는 한 50 정도만 했습니다. 여기에 모퉁이 고정, 코너핀 효과를 넣어서 이제 범위를 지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효과를 선택을 하고, 자, 효과에서 효과 검색에 자, 모퉁이를 검색을 합니다. 자, 모퉁이 띄고 고정하면 됩니다. 자, 영어로는 코너 핀이에요. 자, 모퉁이 고정을 클릭 드래그를 해서 이 그래픽에 드래그 드랍 해줍니다. 그러면 위에 보면 여기 모퉁이 고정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모퉁이 고정을 클릭해서 선택을 하면 자, 여기에 자, 이렇게 핀이 이렇게 보입니다. 자, 여기도 보이고요. 아래에 있는 자, 여기 또 여기 이렇게 4개가 보이죠. 자, 선택이 된 상태에서 여기를 클릭해서 자, 여기 끝에, 그리고 클릭해서 자, 여기 끝에 이렇게 정확하게 그 위치를 이렇게 잡아줘야 됩니다. 잡아줬습니다. 더 정확하게 하려면 여기 프로그램 더블 클릭해서 여기에서 이렇게 잡아주면 더 정확하게 위치를 이렇게 잡아줄 수 있겠죠. 다시 더블 클릭해서 나오고요. 이렇게 글자가 들어갈 이 자리를 잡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사각형으로 모퉁이 고정으로 이렇게 먼저 잡아 놓고요. 여기는 잘라서 여기는 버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여기 선택을 하고 이 모퉁이 고정에 자, 왼쪽 위, 오른쪽 위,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를 이렇게 클릭 클릭해서 키프레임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클릭 드래그를 해서 움직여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비껴나가지죠. 다시 모퉁이 고정 클릭해서 여기를 이렇게 또 잡아줍니다. 위치를. 또 움직여 볼까요? 자, 움직이면 또 이렇게 틀어지죠. 자, 이렇게 확대를 해서 자, 더블 클릭해서 밖으로 나오고요. 다시 이렇게 하면 또 흐트러지죠. 다시 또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 정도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잡아놓고 보면 자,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맨 앞에서부터. 자, 이렇게 따라다니죠. 자, 여기에 이제 글씨를 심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그래픽 클립이 이렇게 선택이 된 상태에서 글자를 입력을 해줍니다. 자, 클릭해서 자, 글씨는 치움 코퍼레이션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자, 텍스트의 서체는 선택을 먼저 하고요. 자, 임팩트 서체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 텍스트는 밑으로 이렇게 내려보면 여기 회전 있죠. 자, 회전을 90도로 이렇게 돌려줍니다. 자, 90도로 돌려놓고요. 자, 여기를 클릭해서 이렇게 자리를 먼저 잡아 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마우스 휠을 위로 올리면 벡터 모션 바로 밑에 텍스트 여기를 이렇게 접어 볼게요. 그리고 모퉁이 고정도 접습니다. 모양도 접습니다. 그러면 텍스트, 모퉁이 고정, 모양이 있는데요. 자, 텍스트가 맨 위에가 있고 모퉁이 고정, 모양이 여기 밑에가 있죠. 그래서 여기 있는 모퉁이 고정 밑으로 텍스트를 클릭해서 모퉁이 고정 밑으로 이렇게 내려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간 거 볼 수가 있죠. 글씨가 너무 적네요. 자, 그래서 텍스트를 이렇게 열어서 자, 여기에서 크기를 이렇게 키워줍니다. 그리고 밑에 이렇게 내려보면 여기 이제 비율 조정이 있는데요. 균일 비율에 체크를 해제를 하고 자, 여기에서 이렇게 자, 위치를 이렇게 두고요. 위로 올라가죠. 그리고 가로 세로 비율을 이렇게 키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클릭해서 닫아 볼게요. 자, 그러면 밑에 있는 요 모양이 지금 바탕이죠. 요 바탕에 눈을 끕니다. 자, 그러면 글씨만 이렇게 남죠. 자, 엔터키를 눌러서 렌더링을 걸고, 자, 재생을 해보면, 자, 여기에 이렇게 바뀌어서 따라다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강좌는 프리미어 프로에서 건물에 매달려 있는 글자 만들기를 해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SEBIO였습니다.